끼리끼리 유유상종의 어두운 면. 왜 악한 사람들은 더 잘 뭉칠까? 악한 사람들끼리 쉽게 뭉치고 서로를 방어하는 현상은 우리 삶 속에서 자주 목격됩니다. 이런 행동 패턴은 개인의 심리와 집단 심리에서 모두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속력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으며 결국 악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악한 사람들이 끼리끼리 유유상종 더 잘 뭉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의 결속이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지 과학적, 심리학적 관점에서 살펴볼까 합니다. 악한 사람들의 결속, 심리학적 이유, 유사성 편향. 심리학에서는 사람들이 자신과 비슷한 가치를 가진 사람들에게 더 끌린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특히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비윤리적인 가치관을 공유하며 이런 공통된 속성이 서로를 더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이는 유유상종의 어두운 한 형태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비슷한 사람들을 찾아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도덕적 인지 부조화. 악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비윤리적 행동에 대해 양심적 불편함과 타인들이 보내는 따가운 눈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이러한 부조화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집단 내에서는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느끼기 쉬워지기 때문에 그들은 같은 유형의 사람들과 뭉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그룹 시너지와 안정감. 집단 속에 속해 있다는 것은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비윤리적인 행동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외부의 비판과 도덕적 판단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집단에 의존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을 방어할 명분과 지지 구조를 제공합니다. 뇌 과학적 관점, 보상 체계의 왜곡. 뇌의 도파민과 보상 체계 시스템은 특정 행동이 긍정적 결과, 쾌감이나 보상으로 이어지면 반복적으로 그 행동을 강화합니다. 악한 행동이 단기적으로 물질적 이득이나 권력, 쾌감을 제공하면 뇌는 도파민 분비를 통해 그 행동을 강화합니다.
악한 사람들끼리 모여 부도덕한 행동을 통해 단기적인 보상을 주고받으면 뇌는 이를 반복 행동으로 학습합니다. 이 과정은 중독과 유사하게 작동하며 공동의 목표가 그들을 뭉치게 합니다. 진화 심리학적 관점, 생존과 집단 이익, 적응적 기회주의. 인간은 진화 과정에서 생존을 위해 협력과 기회주의를 동시에 활용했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집단적 협력을 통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는 진화적으로 생존 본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 그들 메커니즘. 인간의 뇌는 타인을 우리와 그들로 구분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외부의 적을 만들어 자신들의 집단을 강화합니다. 이는 생존을 위해 경쟁 집단을 배제하려는 진화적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부패한 집단은 외부를 적으로 규정하여 내부 결속을 강화하며 이기적인 이득을 추구합니다. 신경과학, 공감 결핍과 행동. 연구에 따르면 반사회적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은 전두엽, 특히 전전두피질과 변연계, 특히 편도체에서 공감 능력이 저하된 경우가 많습니다. 공감 결핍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 무감각하게 만들며 비윤리적 행동을 쉽게 하게 만듭니다. 악한 사람들끼리 모여도 죄책감이 거의 없으며 행동의 도덕적 결과에 대한 내적 갈등을 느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동 경제학, 집단 내 협력과 이기주의, 죄수의 딜레마. 행동 경제학의 대표적인 모델인 죄수의 딜레마는 집단 내에서 이기적인 행동이 단기적으로는 유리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협력보다 손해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악한 집단은 서로 이기심을 감추고 단기적인 이득을 위해 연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악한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행동 패턴을 보이는 사람들하고만 협력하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이득을 최대화하려고 합니다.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같은 편이라는 조건이 사라지면 서로를 배신하거나 내부 갈등을 겪습니다. 인간 본능의 상호작용, 거짓말과 자기 기만.
진화 심리학자인 로버트 트리버스는 자기 기만이 인간의 생존 전략으로 발달했다고 주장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자신이 옳다고 믿거나 자신들의 행동을 과소평가하는 자기 기만적 전략을 사용해 자신의 죄책감을 회피합니다. 악한 집단은 거짓말과 자기 기만을 집단적으로 공유하며 서로를 정당화합니다. 이는 집단적 결속을 강화시키지만 외부의 객관적 시선에는 부정적으로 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 신경과학, 거울 뉴런과 집단 행동. 인간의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해 타인의 행동을 모방하도록 유도합니다. 집단 내에서 특정한 행동이 규범으로 자리 잡으면 개인은 이를 따라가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악한 집단에서는 구성원들이 집단 내 악행을 학습하고 모방하며 이를 반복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사회적 규범을 벗어나기 때문에 외부와의 충돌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스스로 붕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악한 끼리끼리 유유상종의 결속의 구조적 한계. 악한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뭉친다고 해도 그 기반은 늘 불안정합니다. 악은 본질적으로 자기 중심적이며 이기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신뢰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윤리의식이 낮은 집단은 내부 갈등과 배신이 더 잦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윤리적 기반 없이 결속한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내부적으로 약화됩니다. 이들은 공동의 목표보다는 개인적 이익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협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악한 행동은 사회적으로 비판받고 결국 법적, 윤리적 또는 심리적 제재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외부 압력은 집단 내의 긴장을 심화시키고 약한 연결고리를 끊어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악이 결국 패배하는 이유. 우주와 삶의 자연적 법칙. 우리가 명상적으로 삶을 성찰해보면 악한 행동과 결속은 본질적으로 조화를 깨뜨립니다. 우주와 자연의 섭리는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명상적 관점에서 악한 행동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이 부정적 에너지는 결국 에너지의 흐름을 따라 부정적 행동을 한 사람들에게 다시 부메랑처럼 되돌아옵니다. 끼리끼리 뭉친 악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서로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순환하며 이것이 집단의 붕괴를 초래합니다. 악은 단기적으로 성공하는 듯 보일 수 있지만 진실과 정의는 궁극적으로 강한 회복력을 보입니다. 역사를 보면 부정과 악행을 기반으로 한 체제는 결국 무너지고 정의와 선이 승리한 사례가 반복되었습니다. 악한 행동은 궁극적으로 자신에게도 평온을 주지 못합니다. 명상을 통해 내면을 들여다보면 부정적인 행동은 자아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삶의 참된 의미를 잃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명상과 깨달음으로 보는 악의 한계. 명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세상의 악이 우리를 흔들고 때로는 이긴 듯 보이더라도 본질적으로 진실하고 선한 에너지가 더 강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악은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립니다. 악의 집단이 내뱉는 부정적 에너지는 결국 악의 집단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선함과 사랑과 배려가 없는 악은 결코 영원히 승리할 수 없습니다. 진실과 정의는 끊임없이 승리하며 돌아오는 것이 우주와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이러한 진리를 믿고 명상과 기도를 통해 선하고 긍정적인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여 악의 집단, 부정적 에너지를 덮어 더 좋고 더 선하고 긍정적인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